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이월도 한 주밖, 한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월 마지막 주에는 우리가 어떤 이벤트를 좀 주목해야 할지, 어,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만한 이벤트는 어떤 게 있는지 어, 전망한 그런 보고서인데요. 하나금융투자 나중혁 이코노미스트가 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출발합니다. 자, 나중혁 이코노미스트는 역시 다음 주 주요 이벤트로 한국은행의 이월 금융통화위원회를 꼽았는데요. 여기에서 세 가지 변화가 주목된다라고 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제 분기 수정 전 경제전망 보고서에서 최근 높아진 물가 상승 압력을 비롯한 경기 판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금융통화위원회가 대표적으로 어, 하는 것이 이제 금리 결정이잖아요. 기준금리 결정. 근데 뭐 기준금리는 동결될 것이 거의 어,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딱히 금리 결정에 대한 이슈는 관심사가 아니고요. 어, 이제 첫 번째로 꼽은 것은 경제 전망 수정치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거기에서 이 한국은행이 경기 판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왜냐하면 최근에 뭐 물가 압력, 이 상승 압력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뭐 그런 어, 조짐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어, 행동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과연 한은의 판단, 한국은행의 경기 판단은 어, 어떤 내용인지 이런 부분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일단 첫 번째 주목할 포인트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어, 한은의 설립 목적에 고용 목표를 추가하는 논의의 진전 여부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미국 연준이 대표적인 예인데, 어, 연준이 물가와 함께 이 고용시장, 이렇게 두 가지가 큰 축이지 않습니까? 연준은. 어, 그러니까 물가가 뭐 오르거나 내리는 것만이 어떤 금리의 결정 요소가 아니라 고용시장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금리를 조절하고 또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그 근거로 사용하는데, 한국은행은 음 아직은 이제 물가 위주의 어떤 금리 결정이었고, 물가 또는 어떤 금융 이제 안전성 그런 거죠. 예, 금융 안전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냐 내리냐, 그 다음에 가계부채가 늘어나냐 줄어드냐, 뭐 이런 부분이 이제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의 주요한 그 팩터였다면, 여기에 이제 연은처럼 고용 목표를 추가하는 그런 논의가 얼마나 진전될 수 있는지 이번 금통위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코로나 사태를 맞으면서 우리나라도 뭐 그전부터도, 코로나 이전부터도 고용 문제, 그 일자리 창출에 대한 고민 이런 게 상당히 컸잖아요. 어, 고령화 사회를 앞두고 뭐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더 고용 시장이 악화되고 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고용 목표를 추가해야 되는 것 아니냐, 어, 이런 지적들, 여기에 대한 논의가 얼마나 이어질 수 있는지. 자, 그래서 고용시장이 만약에 그러면 공식 목표에 포함되는 경우, 포함된다면 어, 더 완화적인 통화정책의 명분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제 경기 회복 기대감 때문에 물가는 상승 압력을 계속 받고 있지만 사실 고용시장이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어, 회복은커녕 더 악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경제 상황 자체는 더 안 좋다고 볼 수가 있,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추가해야지만 어, 물가가 당장 지금 조금 오르더라도 금리를 더, 어, 저금리를 더 유지할 수 있고 어, 그런 명분이 된다는 거죠. 더 완화적인 통화정책의 명분이 커질 수 있다는 것이죠. 물가가 오르더라도 아직 고용시장이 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어, 계속해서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이어나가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결정할 수 있는 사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세 번째는 어, 최근 장기채금리 급등과 함께 셈법이 복잡해진 국채 매입의 진척 여부라고 어, 꼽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사 차 재난지원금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고요. 어, 정부의 재정정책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큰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의 개입이 오히려 한정된 재원만 소집, 소진하고 금리 안정 효과를 거두지 못할 것이라는 비관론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어, 이 한국은행이 국채 매입을 어, 어떻게 해나갈지 그런 부분에 대한 코멘트도 역시 어, 중요한 뭐 금융시장이랄지 이런 투자자들의 어떤 심리에 어, 어떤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게 주목해야 될 포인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 주 이월 마지막 주에서 우리가 투자자들이 지켜봐야 될 주요 이벤트는 한국은행의 어, 금융통화위원회고, 여기에서 이런 세 가지 변화를 주목해야 된다. 세 가지 변화에 대해서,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어, 투자자들은 주목을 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어, 이월 마지막 주 주요 이벤트의 관전 포인트에 대한 내용 살펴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